안녕하십니까. 안양시장 최대호입니다. 오늘 이렇게 의미 있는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영광스럽습니다. 애자일 규제혁신으로 행정의 뉴딜을 선도하는 안양시를 잠시나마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시 비전은 시민과 함께하는 스마트 행복도시 안양입니다. 7, 80년대 제조업 중심의 경제성장과 90년대 평촌 신도시 구축으로 도시화가 완료된 도시로서 4차 산업혁명을 바탕으로 핵심 도시로 거듭나야 하는 상황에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기존의 느린 행정으로는 광속으로 변하는 산업의 트렌드를 따라잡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바꿨습니다. 기존에 일하는 방식의 틀을 깨는 적극 행정을 위해 능력 중심으로 조직을 운영하고 관련 부서가 모두 원팀으로 플레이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불필요한 보호를 생략하는 등 민첩하고 유연한 애자일한 조직으로 시민의 니즈가 충족될 수 있도록 열정을 집중하였습니다. 그 결과는 비교 불가 애자일 규제혁신 선도지자체로 확인되었습니다. 규제 샌드박스 임시허가 국내 1호, 행안부 규제혁신 경진대회 2년 연속 전국 1등, 전국 최초 안양시 시승격 46년 만에 적극행정 우수공무원 특별승진 등 이러한 화려한 성과의 시작점은 당연히 시민 참여였습니다. 시민 기업 참여단과 규제혁신의 전과정을 함께했습니다. 규제 발굴부터 개선과 사후관리까지 규제혁신의 전과정을 시민과 기업의 참여를 확대해서 시민이 체감하고 공감하는 규제혁신이 될 수 있도록 추진하였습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시당 1위에 있던 6개 신산업 신기술 규제혁신을 통해 473조의 세계 시장 진입의 물꼬를 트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앞서 영상으로 소개되었던 대표적 성과 사례 4가지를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의약품 주입 펌프 13조 세계시장 진입 사례입니다. 몇 년 전 목동 이대병원에서 영유아 주사 발열 사고가 대표적인 사례 되겠습니다. 안양시 관내 기업이 세계 최초 개발한 실린더식 의약품 주입 펌프를 규제에 개발 후 3년간 단 한 대도 팔지 못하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1년 7개월 동안 시민 기업 참여단과 함께 대응 논리를 잘 마련했고 중앙부처 건의 등 무려 200여 차례 5단계 규제 개선 추진을 지속하였습니다. 결국 규제가 최종 개선되었고 이 기술로 13조 규모의 세계 시장에 진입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기존 제품으로 인한 치명적 우려사고 해결 및 정확한 약품 주입으로 중환자 영유아 치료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가 되겠습니다. 응급 심정지 환자의 또 하나의 심장 자동 심장 충격기 에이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안양의 한 기업은 IoT 사물 인터넷 기술로 자동 심장 충격기의 실시간 상태를 체크할 수 있는 스마트 에이드라는 제품을 세계 최초 개발하고 특허를 획득했습니다. 그러나 산진법 입지 규제로 제품을 구매할 수 없게 된 기업은 도산위기에 빠졌습니다. 안양시 시민기업 참여단이 함께 규제 샌드박스 전 과정을 기업의 변호사처럼 지원했습니다. 마침내 규제 샌드박스 임시가 국내 1호 인증으로 18조 세계 시장 진입에 성공하였고 혁신성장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 관련 규제도 해소하였습니다. 기업이 개발한 자율주행 신기술 테스팅을 위해서 차량을 수입했는데도 일반도로 주행이 허가되지 않아 야기되었던 시장 진입 애로를 해소했습니다. 시민기업 참여단과 연계하여 전문가 자문, 규제 부처 건의를 통해 규제 개선을 추진했습니다. 결국 규제가 개선되었고 자율주행 시험까지 성공하여 우리나라 자율주행 기술을 고도화시킬 수 있는 기반까지 마련하게 됐습니다. 마지막 스마트 팩토리 공급기업 등록기업도 완화하였습니다. 스마트 팩토리는 다양한 IoT 기술을 제품 생산 과정에 접목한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입니다. 스마트업이 정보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스마트 공장 공급기업 풀 등록 요건이 너무나 까다로웠습니다. 사실상 대기업이 하청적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안양시는 다양한 전문가 관계자를 구축한 거버넌스와의 협력, 중앙부처 건의를 통해 최종적으로 규제를 개선했습니다. 해당 규제 개선으로 인해 관련 기업 매출도 10배 이상 상승하였고 스마트 팩토리 공급 기업 수도 10배 이상 성장하는 효과도 거두었습니다. 애자일 규제 혁신은 지역경제 성장과 함께 전국에서 배워가는 규제혁신의 롤 모델이 되었습니다. 규제혁신 원동력은 거버넌스였습니다. 규제 개발부터 개선까지 모든 과정에 다양한 시민 계층의 참여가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나비의 날개처럼 미약해 보였던 안양시 규제혁신의 열정은 결과적으로 중앙의 정책 패러다임을 근본적으로 바꿨습니다. 급격한 사회 변화에 발빠른 대응을 기반을 구축하는 파급 효과로 이어졌습니다. 안양시는 지역 대비 글로벌 경제의 추동력으로 성장할 때까지 시민과 함께하는 애자일 규제 혁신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